코로나십구 신규 환자가 백이십오 명으로 어제보다 소폭 증가했습니다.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오늘 영 시 기준 국내 확진자는 이만 칠천오십 명, 사망자는 한 명 늘어난 사백칠십오 명이라고 밝혔습니다. 지역 발생은 백여덟 명으로 수도권에서만 칠십이 명이 확인됐습니다. 서울 마흔여섯 명, 경기 스물세 명, 인천에서 세 명이 감염됐고 충남에서 스물세 명이 확진됐습니다. 충남 천안에서는 콜센터 집단 감염이 새로 발생해 여기서만 확진자 이십 명이 나왔습니다. 이 밖에 경남 다섯 명, 부산 세 명, 대구, 대전이 각각 두 명, 강원이 한 명입니다. 신규 해외 유입은 열일곱 명으로 이 가운데 여섯 명이 입국자 검역에서 확인됐습니다. 위중증 환자는 두 명 줄어 누적 쉰한 명이 됐습니다. 방역당국은 지난 주말 핼러윈 데이 영향이 아직 드러나지 않은 가운데 고 이건희 회장의 장례식장을 취재한 기자가 양성 판정을 받은 사실에 주목하고 이 기자와 접촉한 사람들 위주로 코로나십구가 확산하진 않을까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.